매년 새롭게 아이폰이 출시되는 만큼 이번 해에도 아이폰 십오 라인업에 대한 관심도가 뜨거운데요. 저 또한 매년 새로운 아이폰으로 구매하여 바꾸는 만큼 이번 아이폰 십오 모델에 대해서도 큰 기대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아이폰 십사 시리즈와 어떤 성능, 스펙 차이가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차차차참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 및 실시간 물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아이폰 시리즈 정보가 공개돼 주목을 받았는데요. 해당 모델은 아이폰 십오 울트라 모델의 정보로 전체적으로 큰 변화는 없어 보이지만 유에스비-C 타입으로 바뀌었다는 점, 측면 버튼이 두 개에서 한 개로 변화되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전 solid state 방식이라고 알려져 있었으나 현재 전해진 내용으로는 물리식으로 적용될 확률이 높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전체적인 디스플레이 베젤이 감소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상세 페이지를 비교하여 보면 일, 오십오 밀리미터 베젤로 아이폰 십사와는 차이가 확연히 드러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동일하게 적용될 것으로 확인됩니다. 보통 아이폰은 구월 중순경 출시되어 한국은 이 차 출시로 구월 말경에 출시되는 형식이었는데요. 아이폰 십사의 경우 구월 초에 발표하였지만 출고는 십육 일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또한 아이폰 십사 시리즈 경우 십사 프로 프로 라인으로 이목이 쏠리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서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기도 하였죠. 그래서 이번 프로 및 프로 맥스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한국 출시는 구월 말 시월 초 출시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차차차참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 및 실시간 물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